겐지 나왔네요.
예.
저기 위도 빼고 메이.
예. 넵.
겐지 원래 있었나?
있었어.
겐지는
네, 있었어요.
아, 없는 줄.
막아줘. 아니, 뚫어줘. 겐지 one.
매우 아프나?
메이 one.
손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겐지.
겐지 여기 있다.
겐지. 겐지. 그 튕겨내기 빠졌어요. 살려줘, 캐서디. Nice. Nice care. 와, 미친
파이팅.
화물 화물 화물.
케어, 미친 케어.
알아 떨어진 거, 알아 떨어진 거, 필.
어,
아, 안 돼!
안 돼.
저것도
힐 밴!
<laughs>
아, 딱 뽕 차자마자 쏘는데 거의.
내 목숨 전부를 칩으로 바꿔 우리 팀에게 걸겠어.
아깝이.
어그로 끌렸어요.
수면 빠졌다. 수면 없어.
메이님 살 수 있나?
나이스.
카페.
필인데 까비.
와.
아나원.
아나필 아나필.
어, 그래요?
수면 또 있어.
아나 힐 받았어요.
그럴 수 있어.
아나 반.
2층?
둔피 아래요?
<laughs> 알아서 들어갔는데?
은배원.
누가 때렸어 눈피.
바리케이드를 밀고 있다.
둔피요?
나이스.
제가요.
그러게요.
야?
안녕하신가?
뽕개 온다 뽕개 뽕개.
예.
1배 빠졌고.
오, 아파.
이쪽이야.
아, 재밌겠다. 겐지 1벤. 도망쳐야겠다.
어?
우리 수가 더 적다. 잊지 말라고.
까비.
안 되는 거였네.
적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놈들을 막아.
거기 괜찮아요? 살만해요? 아늑해요?
네네네, 여기 안 할게요. <laughs> 저밖에 없어요.
뭐야.
뒤에서, 네네네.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아예 뒤로 가야지. 어?
나이스.
저 가는 중.
우리 살려야 되는데.
메이궁 메이궁 온다 메이궁 온다.
와, 진짜 나만 아니면 된다.
저 완전 뒤로 왔어요. 아, 너무, 너무 갔네, 애들.
뭐야, 왜.
안돼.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둠피자, 둠피자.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군.
거기 살만한가요?
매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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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둠피 1배.
메이, 메이, 메이. 둔피야? 나이스.
저기 상대를 잘못 건드렸어.
겐지, 겐지.
로봇을 확보했다.
나이스 나이스.
어서 가자고.
상대 파라 파라.
파라 확인.
네.
화물 밀게요.
예. 아, 파라, 나이스.
파라 반피.
할까?
아까비.
겐지 반피. 겐지 필.
다 죽이시네.
할 수 있나? 나이스.
어디로 뺐어?
어디 갔어요?
정면 정면. 솜브라 나왔어요. 오, 힐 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걸 성광이 왜. 저 살려주실 분. 까비.
뭐야?
화이팅.
뭔 수면.
뒤에 겐지.
우리 팀.
다시 해볼까?
잘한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는 죽어.
<laughs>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궁 몇 개를 쏘는겨?
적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아, 안 죽어.
배 아프네.
우리 뽕 누구로 줘야 되지 이거?
어저,
아, 까비.
아마트라 궁으로 갈까요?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다 도망가는 거라 잡을 수 있나? 다 맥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적을 발견했다.
겐지, 겐지 튕겨내게 빠졌어요.
미안해. 뭐야 이거?
오. 왜 나야?
와,
아이고.
<laughs>
잠시만.
이거 빼야 돼. 이거 화물
그냥 줘보실?
은피는 재웠.
콜 이 자식아, 더 잘할 수 있잖아.
자식아.
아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보기만 해봐. 나이스.
<laughs> 뭐야
오케이.
꺼지, 꺼져.
저거.
연기가 있는 곳엔 적이 있다. 다시 태어난다.
나이스 이노야샤.
이누야. 안나. 겐지, 겐지.
적을 발견했다.
에이. 필. 칭빠요. 뭐, 어.
어. 손보라 있다. 따이디.
네.
아직 뒤에 있어요. 저희 아나가 아마 물릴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
여기 솜브라, 제가 물려요, 제가.
맥크리네?
나이스.
아나 올라가는 중.
수면 없음, 수면 없음, 수면 없음. 알아, 수면 없음.
이렇게
솜브라 one.
원.
아, 이거 궁도 꿴 거 같은데요? 아니구나.
아, 수면 또 있네.
아나 one.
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키리코도 one. 아이고. 나이스.
네.
우리 맥해요.
들어가는 중.
아, 솜브라구나. 안 돼, 우리 아나케어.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너 찾아라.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나이스. 이제 튈까요?
아우.
<laughs> 우리 탱이 없어서.
뭔가도 나쁘지 않을 듯?
나쁘지 않음.
하시네?
메이님 하나 깔아줄게요.
저 튀어붙는데.
안돼, 알갈. 오!
불사 없어요? 불사 없어?
오기만 해봐.
잡아. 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나이스.
오면 죽는 거야.
법이다.
<laughs>
아.
어? 저
수면 빠졌어요.
나 스킬 다 빠졌다.
정면 가야 되는데?
네네네. 로봇 쪽으로 왔어요.
조심하라고. 적 발견.
아, 나 수면 없다. 저희 힐 밴?
어이, 에너지 금방 찬.
적을 발견했다.
아, 조졌다. <laughs> 오케이, 궁도 썼다.
야! 야.
아나님 킬케어 까비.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예, 저희 궁 다 쓰면 되겠네요. 4개나 했어.
확실하지 않으면
뽕맥을 해도 될까?
일단 초월부터 뺐죠, 초월.
승부를 걸지 말라고 배웠는데.
초월부터.
뽕 라마 하시고 저는 창문 맥크리.
공막이 나을 듯.
아, 까비.
일단 제공으로 초월 뺄게요, 초월.
오케이.
예.
요 위에
갈게요, 갈게.
잠시만요. 이거 파멸 끝나고 갈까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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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네, 네네.
오케이.
적 발견.
Go go? Go go?
한 명까지 빼면 베스트인데.
아, 아닌가요?
아 조심.
아이고.
힐 밴.
야, 나, 아, 진짜 얘.
담턴, 담턴?
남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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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선.
남턴, 남턴.
오케이.
꺼져, 꺼져.
마구르
천천히 해도 될 듯?
아직 한 발 남았어.
야, 파라뽕 갈게요. 파라뽕 괜찮겠다.
예.
파라필? 까비.
<laughs>
가자.
나이스.
응?
솜브라 있었는데?
마지막 공격이다. 놈들은 독안에 든 쥐야.
없어, 없어. 이제 없다.
Good! <laughs> 이제 없어요.
오, 마지막. 오.